교재 57페이지입니다. 가데스에서 미리암이 죽은 후 이스라엘 백성은 물이 없다며 즉각적으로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저지릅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이 자신들을 나쁜 곳으로 이끌어왔다며 불평합니다. 격렬한 불평을 듣자 모세와 아론은 한결같이 여호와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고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에 참지 못한 모세는 반석을 두 번 내리쳐서 물을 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후에 모세는 에돔 땅을 지나가기 위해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지만 단칼에 거절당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길을 선택해 다시 여정에 올라 호르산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아론이 죽고 엘르아살은 아론이 입었던 옷을 물려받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방금 읽은 대로 큰 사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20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마실 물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에게 불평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므리바에서 물을 주셨는데 이 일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신 것이 13절까지 나오고 14절 이후에는 그 에돔 땅으로 들어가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싶은데 그게 지름길인데 에돔 왕이 그것을 막았다. 이 사건은 내일 본문과 연결되기 때문에 내일 다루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모세와 관한 이 사건을 가지고 두 가지 교훈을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있게 하소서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있되 끝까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나의 삶을 허락하실 때 처음부터 끝까지 초지일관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신광야에 이르러서 가데스에서 머물었습니다. 근데 가데스에 머물렀는데 정확한 이유는 나오지 않는데 2절에 보면 회중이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들어서 물을 내놓으라고 막 다투고 있습니다. 이상한 일이죠. 왜 물이 없었을까? 물론 광야니까 물이 없죠. 사막이니까. 그런데 가데스라는 이 지명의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거룩한 샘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는 물이 없어도 가데스에는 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있어야 해서 기대했는데 물이 없으니까 더 마음이 힘들어지고 백성들이 짜증이 나고 모세와 아론에게 다툰 것이지요.
마땅히 샘물이 있어야 할 곳에 샘물이 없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비난을 받는 모세와 <clears throat> 아론입니다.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직접 불평할 수 없을 때 백성들은 눈앞에 보이는 지도자인 모세를 보고 항상 다투고 <clears throat> 짜증을 내고 불평을 합니다. 왜 우리를 이곳으로 내몰아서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차라리 애굽에서 고기 가마 옆에 있었을 때가 훨씬 나았다. 왜 우리를 여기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느냐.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았을까요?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 형하고 누나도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했다고 뭐라고 불평을 백성들 통해서 비방을 했지요. 우리가 또 그저께 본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지도자격인 고라 자손하고 그 다음에 250명의 대표들이 왜 당신들만 리더십을 가지느냐 또 불평을 하지요. 그래서 14,000명이, 14,700명이 염병으로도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이 몇 번 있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을 인도하는 대로 그냥 따라오면 되는데 이것도 다툴 일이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의 3절에 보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차라리 그때 죽을 때 우리도 죽게 내버려 두지. 여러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습니다. 가려서 해야지. 이런 말은 정말 모세 입장에서는 어휴, 진짜 화 안 나겠습니까? 요즘같이 더워서 이런데 여기는 내내 더운데 사막인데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참 이 보면 모질게 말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참 모질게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불편한 건 이해하지만. 그래 모세가 이제 이 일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8절에 자, 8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아멘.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라. 내가 그 능력을 너를 통해 이루어 주겠다. 그렇게 해서 모세가 반석을 칩니다. 여기서 모세의 실수가 나오죠. 자, 10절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아멘. 여기까지는 아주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우리가 아는 대로 모세가 실수를 합니다. 반석을 두 번을 치지요.
하나님이 두 번 치라고 안 했는데 두 번 쳤다는 건 혈기를 부렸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원문으로 보면 11절에 반석을 두 번 치니에서 두 번이 두 번씩이나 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치라고 한 건 일반적인 한 번 치는 건데 두 번씩이나 쳤다 하는 말은 그래 물 안 나와서 화나지, 자기도 화가 나니까 그냥 두 번을 그냥 세게 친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지금 나의 명령을 거역했다. 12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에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번에 이 실수 때문에. 여러분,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 읽을 때마다 탁 마음에 걸리지 않습니까? 하나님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아니, 한 번 칠 수도 있고 두 번 칠 수도 있는데 그것 가지고 가나안 땅도 못 가게 하시나? 지금까지 모세가 얼마나 잘해왔는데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 모세의 실수가 뭘까요? 두 가지 실수죠. 첫 번째는 두 번씩이나 쳤다, 혈기를 부렸다 하는 겁니다. 더 큰 실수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읽었던 10절 말씀입니다. 자, 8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해주겠다 말씀하셨는데 10절에 보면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이 두 가지 실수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반역한 너희여, 이 말은 모세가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한다고 해서 반역한 너희여, 이 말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표현이지 백성의 지도자가 혈기를 부르면서 반역했다 너희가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더 치명적인 실수는 뒷부분입니다. 우리가라는 주어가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이게 결정적인 실수입니다. 하나님께서 반석에게 명령해서 물을 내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백성들 앞에서 반역한 너희들아, 우리가 물을 내줄까? 우리가 한다. 이 결정적인 잘못이지요. 지도자가 하나님의 대행자라는 걸 잊고 혈기가 있다고 해서 화가 난다고 해서 반역이라는 단어를 쓰거나 우리가 물을 내주겠다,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은 결정적으로 이 주어의 문제를 가지고 모세에게 꾸짖으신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우리도 모세 같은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부임해서 딱 4년 전에 설교했을 때 세례요한 설교하고 그 다음에 삼손 설교도 했었습니다. 얼마 안 가서 삼손이 7번 힘을 쓰지요. 죽기 전에 마지막 8번째 빼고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해서 삼손이 힘을 쓰다가 마지막 7번째 머리카락의 비밀을 말한 다음에는 내가 전과 같이 힘을 쓰겠다. 내가, 그게 삼손 파멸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붙잡혔던 삼손이 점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쓰겠다. 이 사사기 21장에 보면 내가 전과 같이, 그 순간 삼손이 파멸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물을 내랴, 이건 해서는 안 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 뜻을 따르는데 지금만이 아니라 끝까지 내 생명 다 할 때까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어떤 순간에도 인간적인 감정의 충동이나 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서 올곧은 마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같은 맥락에서 오직 주님께만 순종하게 하소서 하는 겁니다. 주님께만 순종하는 삶, 그것이 필요합니다. 자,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방금 사건을 좀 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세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이 말씀 들었을 때 섭섭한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저라도 예, 알겠습니다는 했겠지만 바로 그 대답이 나오기는 예? 예. 이렇게 멈칫했을까? 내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이게 충격적인 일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말씀을 주시고 결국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다. 모세가 느보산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죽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느보산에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때 어디가 무덤인지 지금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신비하게 모세를 거두어 가신 거죠. 모세는 무덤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모세가 실패한 인생이냐? 잘 생각하십시오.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모세의 위대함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모세는 이 일로 다시 하나님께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가나안 땅 가고 싶습니다. 이렇게도 말하지 않고 형이나 자기를 따르는 그 많은 무리들을 부추겨서 하나님께 나를 위해서 용서를 구해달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구차한 변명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것으로 끝입니다. 마음으로 예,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 뜻이면 제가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겠습니다. 그 모세가 참 위대한 지도자인 게 민수기 다음에 신명기 우리가 읽을 텐데요. 말씀드린 대로 신명기의 신자는 거듭 신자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출애굽의 모든 과정을 다시 한번 회고하면서, 출애굽의 여정이 40년이니까 모세가 죽을 당시 40년 거의 됐을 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호수아 갈렙만 빼고는 다 출애굽 과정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출애굽기에서 일어났던 바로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이걸 모르잖아요. 그래서 신명기는 반복되는 이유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있었던 하나님 말씀과 교훈과 사건을 다시 설교를 통해서 모세가 회고하면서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설교를 끝내고 느보산에서 죽고 모세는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눈으로 보이는 가나안 땅은 못 갔지만 영적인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겠죠. 이게 모세가 훌륭한 점입니다. 자신의 기대와 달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지라도 설령 자기가 해야 될 역할을 끝까지 잘 감당하고 하나님 부르심에 아무런 언급 없이 그대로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고 마지막까지 지도자의 소임을 다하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 구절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넘겨서 27장 한번 가보시죠. 민수기 27장. 이 27장에 보면 다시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호수아를 임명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호수아 27장 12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죽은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너도 죽게 될 것이다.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럼 너는 가나안 땅 못 간다 이 말씀이죠. 근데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자, 모세 보시죠. 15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16절 17절. 자, 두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너는 아론처럼 열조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아무런 거기에 대한 언급 없이 알겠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 부족한 저를 지도자로 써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한 가지만 여쭐 게 있습니다. 그리고는 16절에 위대한 지도자를 세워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도록 백성들을 인도할 지도자를 세워주십시오.
자, 17절에 보면 표현이 달라집니다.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까 뭐라고 불렀습니까? 반역자 이랬습니다. 다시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 여호와의 회중이, 이게 원래 모세지요. 하나님, 이 백성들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야 하는데 저는 여기까지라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위대한 지도자를 세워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보니 여호수아가 성령이 충만하다. 여호수아를 세우겠다. 예, 하나님 그렇게 하십시오. 하고는 느보산에서 딱 인생을 마감합니다. 끝까지 순종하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실수했더라도 참 이 모세가 훌륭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가나안 땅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중요할 것 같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지도자로 선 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지만 출애굽 여정에서 태어난 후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게 인도하셨는지 신명기 1장부터 34장까지 그 34장에 걸쳐서 설교할 수 있는 영광을 얻었다는 게 얼마나 모세가 위대한 지도자입니까? 그리고 마지막까지 여호와의 회중을 위해서 지도자를 부탁하는 모세의 모습. 육체적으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영적인 가나안 땅 위대한 천국에 갔으면 그걸로 훌륭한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모세의 이 교훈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여러분의 기도가 설령 여러분의 성전에 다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모세처럼 중간에 실수해도 다시 돌이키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서 지금도 모세 이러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비운의 지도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로 결국 인정되는 모세, 그게 더 큰 영광을 얻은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저런 굴곡이 있었지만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분, 그렇게 인정받으셔서 자손만대 하나님을 잘 섬긴 분으로 또한 하나님께 칭찬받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새벽기도의 용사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게 하시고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오직 주님의 뜻에만 순종하는 모세와 같은 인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내일부터 있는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더운 날씨에 영육간에 강건하며 든든히 서가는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